여러분 혹시 들어보셨나요? 우리나라에서 매일 수십 명의 어르신이 홀로 생을 마감한다는 사실을요. 뉴스에서는 고독사라는 이름으로 짧게 나오지만 그 속에는 수십 년을 살아온 한 사람의 외롭고도 무거운 시간이 숨어 있습니다. 노후의 가장 무서운 적은 병보다도 외로움일 수 있습니다. 배우자나 친구가 세상을 떠나고 자녀들과는 연락이 줄어들고 몸이 불편해지면서 외출도 뜸해지면 자연스럽게 대화가 사라집니다. 이 고립이 오래되면 마음에 깊은 그림자가 드리우고 결국 우울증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시니어 우울증은 단순히 기분이 가라앉는 정도가 아닙니다. 식사를 거르거나 잠을 이루지 못하고 즐거움을 느끼지 못하는 상태가 오래 이어집니다. 심해지면 스스로 삶을 포기하려는 생각으로까지 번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고독사와 우울증은 따로 떨어진 문제가 아니라 서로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막을 수 있을까요? 첫 번째 방법은 작은 대화와 연결입니다. 매일 가족에게 안부 전화를 걸고 이웃과 짧게라도 대화를 나누는 것만으로도 마음의 벽은 많이 낮아집니다. 두 번째는 사회적 공간을 활용하는 겁니다. 복지관, 경로당, 노인대학 등에서는 무료 혹은 저렴한 비용으로 운동, 취미, 교육 프로그램을 운영합니다. 낯설고 귀찮을 수 있지만 이런 공간에 나가서 사람들과 어울리는 것 자체가 강력한 예방책이 됩니다. 또 하나 중요한 건 마음의 신호를 무시하지 않는 겁니다. 기분이 자주 가라앉거나 무기력이 길게 이어질 때는 보건소나 전문 상담 서비스를 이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실제로 많은 지자체에서 무료 심리 상담과 방문 돌봄 서비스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혼자서만 견디려 하지 말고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도 용기 있는 선택입니다. 무엇보다 우리는 고독사가 결코 개인만의 문제가 아니라는 걸 기억해야 합니다. 사회 전체가 함께 막아야 할 문제입니다. 누군가의 작은 안부 인사가 생명을 살릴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영상을 보신 분들은 지금 바로 가족이나 친구, 이웃에게 안부 전화를 한 통 걸어보시면 어떨까요? 그 짧은 대화가 누군가에겐 하루를 버티게 하는 힘이 될 수 있습니다. 고독사와 우울증은 무겁고 슬픈 주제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결코 피할 수 없는 운명이 아닙니다. 우리 모두의 작은 관심과 실천으로 충분히 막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혹시 주변에서 혼자 지내는 어르신을 알고 계신가요? 지금 떠오른 그분께 짧게 안부를 전해보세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과 경험을 나눠주시면 다른 분들에게도 큰 도움이 될 겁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앞으로도 건강하고 행복한 노후를 위한 정보를 전해드리겠습니다.